하나, 둘, 하나, 둘, 자, tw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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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자, 자, 그 상태에서 밑에서 올려치는 게 훨씬 더 편하다고. 탕. 너무 내리지 말고. 하나, 둘. 그렇지. 왼발, 왼발. 하나, 왼발 가는 연습하는 거야, 지금. 하나, 둘. 멀리 가는 거. 자, 왼발, 땅. 자, 뒤로 빼자. 약간만 뺐다가, 둘. 그렇지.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들고 있으면 못 때려. 자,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좋아. 하나, 톡 치고 들어가고, 하나, 톡 치고 들어가고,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그렇지. 포핸드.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아,
생각할 시간이 없지. 그냥 무의식 중에 들어와야지. 그냥. 자, 오른발 들어와 봐. 자, 하나, 둘.
왜?
들어와. 이렇게 나와봐. 하나, 둘. 그렇게 쳐서는 안 되죠. 스윙이 짧아야 돼.
스윙이 짧아야 된다.
자, 자, 요거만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앞스윙을 크게 하면 안 돼. 이거 짧은 거 칠 때.
아,
자, 하나, 하나, 둘. 자, 하나, 둘.
아,
이 느낌. 떨어질 때. 자, 떨어질 때 탁. 그리고 임팩트만 하고 치는 거야. 들어와서 하나, 둘, 딱. 그렇지. 자, 하나, 둘, 짧게. 스윙을 하면 안 돼. 절대. 자, 하나, 하나, 둘. 그렇지. 했다가 둘. 더 짧게. 자, 하나, 둘, 임팩트. 오케이. 자, 하나, 둘, 임팩트. 자, 자, 하나, 둘, 땅. 잘했다, 지금. 지금 오늘 한 중에 제일 잘한 거지, 지금이. 자.